죽인다. 참 하늘하늘 가을바람에 흔들리는 코스모스는 정말 예쁩니다. 이게 사진에 실제보다 더 이쁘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실제는 정말 이쁩니다. 여기는 금산 금산천입니다. 요렇게 있고 강을 건너서 저 반대편에도 코스모스가 쫙 있습니다. 그리고 저기는 저렇게 징검다리가 있어서 징검다리를 건너서 반대편으로 갈 수 있습니다. 반대편으로 한번 가볼까요? 새소리, 바람소리 너무 좋습니다. 제가 말씀드렸죠? 저 징검다리처럼 저도 이 사회에서 물의 흐름은 막지 않고 사람들이 편하게 저를 밟고 건너갈 수 있고, 물은 좌우로 왔다 갔다 하고 물고기도 왔다 갔다 하고 모든 생명체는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세상이 원활하게 돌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